오늘은 간단하게 라면을 끓여볼 생각입니다. 이렇게 물을 올리고 파를 썰게요. 그 다음 양파 싹둑싹둑. 이게 아닌가? <laughs> 물이 끓으면 라면을 넣어줍니다. 물을 불어줄게요. 그 다음 스프를 넣고 비벼줄게요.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. 그릇에다가 옮겨 담아주시고 계란을 구워줄게요. 이 소리가. 냉동실에 있는 치즈를 이렇게 대충 뿌려주시고 토치로 이렇게 지져줄게요. 불맛 획득. 체다도 이렇게 올려주고 양파, 팽이버섯, 파, 그 다음에 계란. <laughs> 다시 다 빼줄게요. <laughs> 이제 다시 계란을 올리고 다시 플레이팅을 해줄게요. 별로 안 이쁜데 그냥 <laughs> 먹을게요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는 조금 더 괜찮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